안녕하세요. 용한무당 천신당입니다. 자, 여러분. 자, 오늘은 삼재 얘기를 계속하고 있는데 오늘의 주제는 뱀띠 삼재입니다. 자, 뱀띠 삼재. 근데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게 19년 뱀띠예요. 왜 그러냐? 기해년은 돼지잖아요. 근데 뱀띠들하고는 상충이 있잖아요. 충이 있어서 서로 싸우고 물고 뜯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운이 좋아도 이런 부분이 막혀요. 그래서 천신당에서 쉽게 성공하려면 뱀은 방패입니다. 이 방패를 들고 있는 이제 돼지한테 뱀은 창을 들고 찔러야 돼요. 그런데 방패가 튼튼하면 아무리 창이 좋아도 잘 안 들어가죠. 이제 이런 부분이 있어서 쉽게 쉽게 가기 위해서 기해년은 방패라고 보시면 되고 뱀띠 여러분은 창을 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든지 하시는 일이 앞으로 전진되기보다는 제자리 내지는 후퇴가 많아서 그래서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삼재가 악삼재다, 복삼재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하는데 우리 뱀띠들이 그런 부분의 성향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띠별로 자세하게 말할 것이고 오늘은 삼재로 인한 여러분들이 어떤 고난을 받을 건지 이런 부분에서 간단하게 설명하고 드리는 거니까 참고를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자, 뱀띠입니다. 신사생 뱀띠 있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 있어요. 항상 이 삼재 때 여러분 어떤 띠든 삼재에 걸린다는 거예요. 삼재가 들어올 때는. 그래서 참 이 어린 자손나비를 가진 엄마들은 좀 신경을 써야 돼요. 신사생들. 뭐가 있냐 이게 운의 흐름이 그렇잖아요. 해우다년 자체가 나를 막고 있으니 운이 안 따라지면 공부를 아무리 잘해도 이 이제 수험생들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이 어린 자손나비를 갖고 있는 엄마들은 좀 신경을 많이 쓰기를 바라요. 왜? 또 이럴 때 말 안 듣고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집도 나가는 경우가 더러더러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는 기사생 31살입니다. 자, 기사생 31살은 운의 흐름이 전반적으로 기운은 좀 삼재만 아니라면 참 날개를 달 수도 있는 그런 기운을 갖고 있는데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빛이 반발하지 않아요. 왜 그러냐? 앞에서 가로막고 있잖아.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가는 길이 더디다는 거야. 전반적으로 가는 길이 더뎌서 노력한 만큼 결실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벽폰적으로 10가지가 있다면 5가지가 좋고 5가지가 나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자, 연인이 생겨요. 연인이 생기는 미혼 같으면 연인이 생기고 또 어떻게 보면 좀 결혼을 또 일찍 하시는 분은 결혼운도 들어오는 게 있고, 직장에 있는 사람은 이동이 딸기도 합니다. 이게 이제 삼재의 변수겠죠. 삼재 때는 변수가 많아요. 여러분 항상 명심하세요. 아무리 용한 무당도 이 삼재의 변수는 빼기가 힘들어서 미리미리 가르쳐 드리니까 그런 게 있어요. 항상 좋은 게 오면 나쁜 거 따라오는 거 아시죠? 그런데 운들 전체적으로 본다면 기사생들 내년에 좋은데 이직하거나 이동하거나 직장의 이동 이런 건 좀 신중하셔야 되고, 결혼운이 들어오면 또 심각하게 고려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 삼재 때 이별수가 많이 들어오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런 거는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정사생입니다. 43세 나는 정사생. 무술년에 정사생들이 좀 좋게 풀려본 적이 없는데, 이제 운의 흐름은 전체적으로 삼재만 아니라면 참 금상첨화인데 이것도 또 안타까운 일이겠죠. 그래서 자, 승진에 있거나 이런 수가 있을 수 있는데 좀 누락되는 부분이 있고, 자꾸 주변에서 이간질이에요. 시샘이 들어오고, 그러니까 구설이 좀 많이 딸겠습니다. 이런 거는 조심하시고, 또 뭐가 있냐? 도장 찍지 마세요. 그리고 문서에 도장 잘 찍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문서로 인해서 내가 속 끓이는 일이 많이 생기니까, 그냥 일이 잘 될 때는 있잖아요, 여러분. 그런 일도 쉽게 돼. 그런데 그게 운이 좋아서 잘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그거로 인해서 시간이 지난 다음에 내가 머리 아플 일이 생기니까 요런 부분을 좀 조심해서 돌다리도 두들겨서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을사생입니다. 을사생도 무술년에부터 많이 안 좋았어요. 전반적으로. 왜? 을사생들이 사건 사고가 많았습니다. 무술년에. 또 더군다나 이제 이 삼재가 들어오는데 뭐냐? 돼지하고 내가 아까 뭐라고 했어요? 창가 방패라고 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이 뭐를 할래도, 그리고 또 평균적으로 이 을사생들은, 을사생하고 계사생들은 직성이 세요. 사주가 높은 사람이 많아가지고 좀 이 신의 환란도 많이 겪고 그렇습니다. 이제 그러니까 이제 요런 부분들을 많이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건강이 많이 안 좋습니다. 을사생들은 자, 몸으로 치는 수가 들어와 있어요. 삼재. 그리고 또 인간관계 잘 하셔야 됩니다. 혹시 뭐 도박을 좀 만진다는 그런 거를 하신다거나 이런 사람은 관재 들어오니까 좀 조심할 것 같아요. 관이 좀 들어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뭐 노름이나 뭐 투기나 뭐 이런 거 하다가 망신살 뻗치니까 그거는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자, 부부간의 시경내격이 많이 나서 좋지 않습니다. 이별을 하거나 떨어져 있거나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이거는 삼재에 대해서 얘기해 주시는 거니까 항상 뭐든지 연월일시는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삼재 때 이런 일이 따라들고 있을 수 있으니 조심하는 거고, 자, 계사생 67입니다. 자, 우리가 7에 성주운도 들어온다고 하는데, 자, 신의 기운이 뻗칩니다. 그러니까 조상이 앞을 쓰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게 다 허사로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몸에 이렇게 뱀띠들이 전반적으로 몸을 치는 수가 많아요. 그리고 문서의 이동이 많은데 문서 이동 잘못하시면 안 좋습니다. 그리고 자식으로 인해서 경사도 있겠지만 자식으로 인해서 내가 아픈 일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근심 걱정이 자식 때문에 떠나지 않는 이런 부분이 있으니 요 부분 뱀띠들 전반적으로 보면 제일 좋은 부분으로 봤을 때는 우리 기사생 뱀띠가 제일 좋습니다. 제일 조심할 띠는 신사생이죠. 19하고 80이 다 돼가는 79세 신사생 이 두 분만 좀 두 띠만 좀 조심하면 기초적으로 될 것 같고, 제일 좋은 띠가 있다면 좀 제일 나쁜 띠인데 을사생입니다. 을사생하고 계사생 여러분들은 조금 많은 변수가 작동할 것 같으니까, 자, 미리 알고 준비해서 풀어간다면 여러분의 인생에 조금 힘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뱀띠였습니다. 여러분 삼재를 잘 막으시고 기해년에 창과 방패에서 자, 창이 방패를 뚫는 그런 역사를 한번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요? 자, 오늘 여기까지 천신당에서 뱀띠 삼재에 대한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시면 대단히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